대티도 조전 역시 가치로 가겠습니다.
や るっきゃねえよな。
배틀 준비할 게 따로 있나? 아이템 딱히 의미가 없어. 나중에 강화 같은 거 하지 않는 이상. 가자, let it go! Let it go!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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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배틀 info 없다. 개 달려보자.
一つでも多くの首を落とす。
おう。
ま、気楽に行こうや。
어라? 비켜, 비켜.
行くぞ。
애들 굳이 잡을 필요 없잖아.
前進する。
頑張ってんな。
죽었어?
我ら黒羊鉄槍重装騎兵団の猛威を天下に知らしめるのだ。
こんなところで終われないよ。
딱히 말해서 내릴 필요도 없어. 그냥 말 위에서 이러고만 있어도 다 깨는 것 같아, 여기는.
俺がやる。
뭐야, 애들이 허접해, 아직.
俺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んだから。
아라차!
は
어? 오,
力みすぎるな。
これより進行を開始する。
와, 좋아, 좋아. 시원시원하다.
あ、危ないところだった よ。
이런 씨.
危ない時は下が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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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잔챙이들아.
出陣する。
거점 병장이라고 해봤자 존재감이 없어.
仲間は傷つけさせない。
고전하니까 살짝 풀어줄까? 애들 잘려나가는 모션 안 빠졌어요. 북미판에만 빠진 거야. 아, 일본어판에만. 우리나라에 발매된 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북미판 베이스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애들 다 잘려나가요. 저봐, 대가리 굴러다니잖아. 타격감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타격감이 뭐 무쌍치고는 역시. 근데 말탄 액션은 진짜 참 한숨밖에 안 나오는 그게 문제지. 그러게요. 일본이 의외로 그런 거 깐깐하더라고. 인왕도 그렇잖아요. 인왕도 일본 우리나라 발매된 게 일본 베이스잖아. 그래갖고 약간 그 잘려나가는 게 덜하잖아. 북미 베이스는 막 다 잘려나간대더만. 소문에. 가자. 딱히 말해서 내릴 필요도 없고. 아, 저 인기 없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뭘 새삼스럽게. <laughs> 뭐야 이번 미션은 거의 보너스 미션인데?
いい戦いだったんじゃねえのか。
보너스네, 보너스. 아, 그래요? 바하도 그랬어요? 몰랐네. 이번 미션은 하는 거 없이 그냥 쓱 지나갔네. 어휴. 반지 바꿔야겠다. 또 유튜브 저작권이 걸리는 동영상이구나. 이걸 어떻게 해야 저작권이 안 걸릴 수 있을까? 나메님도 바세븐 하실 거죠?
狩 りはお嫌いですか？
다 했어요 벌써. 물론 그 방송으로는 안 했고 혼자 개인적으로 다 했어요.
男 の方ってどうして血を流すのが好きなのでしょう。戦も 狩りも。
개인적으로 혼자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혼자 엔딩 보고 다시는 CD도 넣고 있지 않습니다.
まあ。
후반에는 안 무서운데 초반에 너무 쫄아갖고, 게다가 저는 VR이 있거든요. <laughs> VR 오프닝하고선 VR 바로 벗고 그냥 일반으로 했어요.
姫 様、ここ をこ
VR로는 못하겠더라. 팬티 12장은 필요하겠더라. 바로 집어던졌습니다. 못하겠더라. 자, 그리피스가 공주 꼬시는 거죠 지금? 공주? 백작 부인? 하여튼 뭐 백작 부인이래.
おい、そっちに行ったぞ。追い込め。
공주 맞나? 하여튼 공주일걸? 아이고, 달려 그리피스! 이때다 싶다. 아, 남잔데, 아, 그래, 그리피스 참 그래. 정이 안 가. 계속 말하지만 하는 짓거리 봐라 이거.
う。もう大丈夫。
키모찌.
お怪我はありませんか？
아, 미안합니다. 내가 무슨 소리를 한 거지 지금?
どうなさいました？
무서웠어요. 굉장히.
まだ心臓がドキドキしてます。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려요.
私こんなに。
저 이렇게 어?
<laughs> 少しは気が紛れたようですね。
아이, 니글거리는 놈.
さあ、戻りましょう。 みんな心配しています。
어쩜 저렇게 니글거릴까?
グリフィス、
그리피스!
グリフィス。
ガッツ！
요마하타타타 브레이커. 베르세르크 안 봤어요? 베르세르크 극장판이라도 봐봐. 졸잼 진짜로.
泣くなよ、 キャス。
개인적으로 진짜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이거든?
グリフィス。
물론 옛날에 만화책으로 봤지만 이거 만화책 아직도 나오잖아.
大丈夫なのか？触るなよ。多分毒が塗ってある。じゃあなおさら。いや、こいつが盾になってくれたんだ。
青の卵。
マジかよ。嘘だろ。そんなことあんのかよ。
すげえやくん。
만화책 완결이요?
並大抵の運じゃない。
글쎄다.
奇跡だぜ。
헌터보단 낫잖아.
俺は部下どもを連れてその辺の茂みをさらってみる。
グリフィス、一応甲冑を脱いで怪我してるかどうか。
자, 누가 쏜지 대충 봤죠?
高くついたな、この毒は。
이런 컷신 때문에 아마 유튜브 올라가는 거 수익 다 포기할 거야. <laughs> 수익 저기가 안 되더라. 야. 저작권 다 걸려갖고. 안 그래도 가난한데. 대티더 추격전. 아, 이벤트구나.
聞いたかよ、ニコルの野郎、惚れた女と結婚するために戦場で功を立てるって息巻いてるってよ。
たかが女って笑えるほどオタクモテてたっけ。
내가 옛날에 듣기로는 그 만화책 중에 연재 진짜 개더럽게 안 하는 만화가 하나 또 파이브 스타 스토리라고.
バカ野郎、俺はこのままいきゃ貴族にもなれる男 だぜ。
그게 몇 년에 한 번씩 나온대더라.
そこら辺の女なんぞに構っ てられねえんだよ。
지금도 그러나 모르겠는데 그건 그림이 진짜 그럴 수밖에 없게 생기긴 했어. 아직도 만화책이 나오나?
なんだリッケルト、鍛冶屋の仕事に興味があんのか。
鍛冶屋っていうかものづくり、仕掛けのあるもの全般かな。クロスボウ使うのも好きだし、もっと複雑で役に立つもの作ってみたいなーって。
グリフィスはどこだ。
파이브 스타 스토리는 진짜 만화 퀄리티 자체도 살벌해.
話があん だが。
오케이, 됐다.
グリフィスは大臣たちと謁見中だ。終わってからにしろ。
끝나고 나서의
グリフィスは貴族でミッドランド軍の騎士なんだ。
별로 같이 말고 딱히 뭐 쓰고 싶은 애들이 없어.
やるっきゃねえよな。
가치부터 일단 그 스킬 다 오픈해놓고 그 다음에 다른 애들 깨작깨작 하든지 말든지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도 배틀 info가 없죠? 배틀 info래. 저 뭐냐? 잠깐만, 반지 하나만 바꾸고 갈게. 분마 강화 빼고 요거 세 개 붙어있는 거 끼고 가자. 출석도장 꾸.
今は引くか。
獲物は逃がさねえよ。
ま、気楽に行こうや。
어디 갔어 거점 병장? 아, 거점 병장이 lock on이 안 돼. 아이, 거점 병장까지는 lock on 되게 해주지 좀. 씨. 오빠 달령. 못 가? 왜 못 가? PC판은 참고로 한글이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PC판 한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前進する。守りゃいいんだろ。
퇴각은 아니 된다.
援護に向かうぞ。
こんなところで終われない。
野郎ども、気張っていけよ。
切り込みたいらしいとこお見せしやすぜ。
봉쿠레 목소리 또 나왔다.
根性見せろや。ここが正念場だ。
あっしらなら負けるはずありやせんぜ。
글쎄요, 더쇼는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너무 바뀌는 게 없어. 더쇼는 나올 때마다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냐, 치사하다고 해야 되나? 변하는 게 없이 너무 저기하게 나와갖고.
この戦、勝つぞ。
切り込み隊突撃。
아, 가스통이 목소리가 자꾸 봉쿠레 같아. 아, 프랑키인가? 봉쿠레, 아, 프랑키? 프랑키인가? 그러네, 프랑키인가?
よっしゃ、作戦成功。
자스스스. 와, 존내 많이 나왔다.
ここは引くしかあるまい。
아, 존나 뛰당기게 하네 진짜. 아이, 프랑키면 어떻고 봉쿠레면 어때? 기억에서 잊혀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너 내 동료해라.
튜다 장군이다. 딱히 할 게 없어. 그냥 제자리에서 이러고만 있으면 돼. 아니요, 버닝 블러드 재미 졸라 없을 것 같아서 안 했어요. 원피스 게임 중에 유일하게 안 한 게임이야.
よし、俺 たちの勝利だ。
심하게 재미없을 것 같아갖고 도저히 못하겠더라. 그 저기야, 게임샵 사장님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재미없다고. 이거 어때요? 망했어요. 사지 마세요. 네. 이러고 그냥 왔지. 어이, 반지 잘 뜨네. 근데 아무것도 없네요.
殺し？
아, 이게 애니메이션 보는 맛이 있긴 있는데,
誰？
この国の 第 二王位継承権者、白竜将軍ユリウス伯爵。
아, 저작권만 아니면 딱 좋은데. 이거 애니메이션 보는 맛에 지금 게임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俺 を射った矢には毒が盛られていた。
게임이 그렇게 재밌는 건 잘 모르겠어. <laughs> 그냥 되게 평범한 무쌍이야.
王家によって代々暗殺に用いられてきた猛毒がな。これは汚い仕事だ。決して失敗も許されない。
아, 여기서 그리피스한테 활 쐈던 애 몰래 죽이러 가는 거지, 가츠가.
だからこそ、この仕事はお前に頼みたい。
그리고 나서 딱 이제 가츠가 여기서 그거 느끼는 거 아닌가?
頼 まれてくれるか。
내가 그리피스의 꼬붕인가 친구인가?
らしくねえな。
主 に迷わず 命令すりゃいいんだ。
약간 그런 상황이지 않았었나?
いつも通りに。
風か。
어이, 핫산.
おい、ハッサン。くせ者か。
그냥 원피스는 버닝블러드까지가, 아니야, 버닝블러드까지래. 정상전쟁까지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정상전쟁이 지금까지도. 원래 최근에는 못 보긴 했지만 약간 스토리가 복잡해졌어 너무.
ているぞ。お前はグリフィスの。
저도 지금 79권 이후로 만화책을 못 사고 있는데 좀 아쉽지. 슥싹 슥삭삭 슥삭. 아들인가? 누구였지? 맞지?
おい。
어이, 어이. 죽음. 왕, 죽음.
いや、確かに物音が。
誰かいるぞ。
出よい。
다 죽여!
まだ近くにいるはずだ。おい、いたぞ。西の城壁だ。挟み撃ちにしろ。
이 정토야 가뿐히 뚫지. 퐁당. 아, 그 와중에 그리피스는 이러고 있다.
さあ、シャルロット様。
샬로트 짱?
まあ。
여기 앉으시라는. 넌 이제 내 거라는.
ありがとう。
待て。
베르세르크가 확실히 애니 보는 맛이 있어, 게임이.
そ の格好で行くつもりか。グリフィスに恥をかかせるな。用があるなら二人の話が終わるまで待て。借りるぞ。
자, 화살 맞은 데 묶어주고.
おい。
저 천이 저렇게 길었었나?
どうして男は血を流すことばかり好むのか。
네, 어서오세요.
姫様はそうおっしゃいましたね。
ええ。
確かに男にはそんな野蛮な一面があるのかもしれません。でもそれは尊いものを勝ち取り守るための 道具、諸刃の剣な のだと思います。
지키기 위한 도구, 양날의 칼이라고 생각해요.
尊いもの。
소중한 것, 연인.
恋人？あ、いえ、騎士の名誉。
<laughs> どちらも大切なものですね。
어느 쪽도 소중하지요.
恋や名誉のために戦い死ぬのは騎士の本懐ですから。でも男ならその 前にもう一つの尊いものにおそらく出会ってるはずです。
에, 장동영님 어서오세요. 반가 반가. 분명 만나게 될 겁니다.
もう一つの？
誰のためでもない、自分が自分自身のためになす夢です。
<laughs> 이게 무슨 더빙이야. 할 말 없어서 그냥 글씨 읽는 거지.
夢。
身分や階級、生い立ちに関わりなく、人は 夢に恋い焦がれます。
아, 옛날에 이런 짓 진짜 많이 했는데, 그죠?
夢に支えられ、夢に苦しみ、夢に生 かさ れ、そし て夢に殺され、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더빙 되게 많이 했어. 그래서 유튜브로 보는 사람이 온갖 쌍욕을 다 했었어. 야, 내 방송 쉬는 동안 진짜 와, 유튜브 댓글들 가관이었는데.
夢 に見捨てられ た後でも、それは心の中でくすぶり続ける。
오만 가지 쌍욕이 다 있었는데.
そんな一生を男なら一度は思い描くはずです。
나쁜 사람들. 나 닮은 딸나라 씨.
夢とい う名の神の殉教者としての一生を。生まれてしまったから仕方なくただ生きる。
태어났기에 별 수 없이 살아간다.
そんな生き方、俺には耐えられない。
그런 삶은 전 견딜 수 없습니다.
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
女性には退 屈な話でした。
여성에겐 지루한 얘기였죠.
え、い
아니요, 그런.
え、その、グリフィス様って不思議な方ですね。
그리피스님은 참 신기한 분이에요.
どの貴族より貴族らしくて。
어느 귀족보다 귀족적이고, 하지만 풀피리를 부르는 법은 알려주시던 당신은 물놀이에 익숙한 아이 같았어요.
でも、草笛の鳴 らし方を教えてくださったあなたは、野遊びに慣れた子供の ようで。そして今 は哲学者のよう。
그리고 지금은 마치 철학가 같은.
あなたのお友達の方々も、そんな魅 力に惹かれて、あなたについてこられたのでしょうね。
당신의 친구분들도 그런 매력에 이끌려 당신을 따라오는 거겠죠?
彼らは 何度も一緒に 一線を越えてきた大切な仲間です。
그들은 다수의 사선을 함께 넘은 소중한 동료입니다.
でも、友とは違います。
하지만 친구와는 다릅니다.
決して人の 夢にす がったりはしない。
결코 남의 꿈에 기대지 않는, 자신이 살아가는 이유를 스스로 정하고 그 꿈을 짓밟는 자가 있다면 전력으로 맞서는,
自分の生きるわけは自 らが定め、その夢を踏みにじるものがあれ ば、全身全霊をかけて立ち向かう。たとえそれが、この私でも。
설령 그 상대가 저일지라도.
私にとって 友とは、そんな対等のものだと 思っています。
제게 있어 친구란 그런 대등한 자라 생각합니다. 나니?
グリフィス様、あなたの夢？
그리피스님, 당신의 꿈은? 아, 못 하겠다, 야. 쌍욕하겠다, 진짜. 아수라의 분노요?
大変です。
액박힌 지 한 몇 년 된 것 같은데.
叔父上様が、ユリウス殿下がお亡くなり に。
안 고장났나? 괜찮나 모르겠네.
何ですって？暗殺です。お屋敷に何者かが忍び込んで、 ご子息の アドニス様まで。
저택의 암살자 가츠가 저지른 일이죠. 물론 그리피스의 복수를 위해.
城中大騒ぎ です。晩餐会は中止して、すぐ城にお戻りになるよう国王陛下からのご命令です。すぐ兵が到着します。早くお支度をなさいませんと。
하야끄 하야끄.
戻るぞガッツ。 チューダーの仕業なら戦が。
돌아가자 가츠야.
ガッツ。
가츠 떡대봐 씨. 내 어깨 3배는 되겠다. 엥? 떤떤떤떤.